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입니다. 바다는 8물때식으로 한물이고 우럭과의 물때가 아주 좋은 시기가 되겠습니다. 우럭을 노리신다면 지형이 울퉁불퉁한 곳으로 가는 걸 추천해드리고요. 조류의 세기가 약해 가벼운 지그헤드로도 원활한 캐스팅이 예상됩니다. 씨알 굵은 우럭 낚으셔서 회로도 즐기고 얼큰한 매운탕으로도 즐기고 손맛, 입맛 모두 챙기시기 바랍니다. 앞바다에 내려졌던 풍랑특보는 금요일 오전 중으로 모두 해제되겠습니다. 전반적인 바다낚시 지수에 긍정적인 변화가 있나 봤더니 여전히 서해안을 제외한 나머지 지역은 곳곳에 붉은 경고등이 들어왔네요. 대체로 강풍과 높은 물결의 영향 때문인데요. 출조 가능한 포인트 위주로 알아보겠습니다. 서해안은 바람이 초속 약 8m 이내, 물결은 0.7m 이내가 되겠습니다. 게다가 우럭과의 물때가 좋아 풍성한 조과 기대해도 되겠는데요. 기회 놓치지 마시고 출조 나가시기 바랍니다. 남해안으로 낚시 가실 분들에게 신지도를 추천해드리고 싶네요. 물결 잔잔하고 바람은 초속 약 6m로 안정적인 해황을 보이겠습니다. 보통지수 들어온 부산 남부 보시면 바람이 초속 약 11m 세기를 보이니 무리한 캐스팅은 피하시기 바랍니다. 사막의 오아시스를 보는 것 같네요. 동해안 아야진항은 연일 초록빛을 과시하고 있는데요. 파고 0.7m로 출조하기 나쁘지 않겠고 바람은 초속 약 3m로 가볍게 불겠습니다. 대상 어종과의 물때도 아주 좋아 출조하기 더할 나위 없이 좋겠습니다. 제주 연안은 추자도로 가시는 게 어떨까요? 파고와 바람 모두 낚시하기 무난한 조건을 보이겠습니다. 다만 소조기인 만큼 약한 조류에서도 좋은 활성을 보이는 어종으로 바꿔서 출조 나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